이 현실이 안타까워서 저희가 아무리 외쳐도 어, 저들에 의해서 저들의 이런 뭐 음료수 하나, 과일 바구니 하나, 이런 케이크 하나에 이런 사탕 발림으로 현실에 대해서 눈 맞고 귀 닫은 그런 어르신들이 있다는 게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녕하지 못했습니다. 요 근래 저는 잠을 제대로 잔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기 나와주신 조합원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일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번 기회에 시공사를 교체해야 됩니다. 현대산업 시공사를 교체해라! 무능력한 이성수 조합장은 사퇴하라! 저는 그간 최소한의 도덕적 양심으로 현 조합장 및 임원들에게 최소한의 예의는 갖추려고 노력했습니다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못하겠습니다. 끝까지 조합원 편가르기에 앞장서고 여기 모이신 조합원 여러분들을 비대위라 칭하며 마치 재건축을 방해하고 조합원들을 선동하는 조직으로 매도하는 저들의 주장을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겠습니다. 투명하고 안전하고 정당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재건축을 하자고 외치는 저희가 왜 비대위입니까? 오히려 현실을 호도하고 사탕발림으로 순수한 어르신들을 꾀하여 겉으로는 웃으면서 그들이 원하는 서면 동의와 표를 구하고 뒤로는 그들의 배 채우기만 급급한 저들이 비대위 아닙니까? 저들이 주장하는 현대산업과의 본계약 체결만이 신속한, 신속한 재건축을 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미 저들은 그들이 약속한 사업 추진 예상 일정 또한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합장이 여러분들에게 서면 동의를 구할 때마다 매번 주장하는 신속한 재건축이 이루어졌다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지금 이 시점에 이미 관리처분인가 및 이주가 시작되고 있어야 됩니다. 저들은 애초에 신속한 재건축엔 관심도 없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 구역 재건축 공사가 길어질수록 오히려 저들에겐 실보다는 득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빼먹을 것도 더 많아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따박따박 나오는 수천만 원의 보장된 연봉과 상여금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출근조차 하지 않아도 근무 시간에 개인적인 용무를 봐도 조합 법인카드를 물쓰듯 사용해도 어느 누구 하나 뭐라고 하지 않는 이 병-, 비정상적인 조직이 있기 때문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시공사가 교체되는 것이 오히려 신속한 재건축을 위한 길이라는 걸 저들이 왜 모르겠습니까? 현대산업이 영업정지 당하는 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지급 보증이 되겠습니까? 재건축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예정에도 없던 금융비용이 발생되고 그로 인한 대출이자는 여기 계신 우리 조합원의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걸 그들이 모르겠습니까? 공사기간이 늦어질수록 천문학적인 이자가 발생되는 걸 그들이 모르겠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생각합니다.
최근 수주한 광양 재건축 조합원들에게 현대산업이 제시한 조건을 그들이 모르겠습니까?
압니다.
눈과 귀가 있다면 그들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간과했습니다. 무능력한 그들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조합원의 이익에 무관심한 저들은 오로지 제빵에만 관심 있는 현 조합장과 총무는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건 말도 안 됩니다.
이성수 조합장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온갖 비리의 근원인 정용준 총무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저들이 왜 시공사를 교체하면 안 되는지 그 속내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궁금합니다.
시공사가 교체되면 그간 저들이 닦아놓은 철거업체와 정비업체 그리고 현산과의 더러운 유착관계가 드러날 것이 두려워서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조합장과 총무라는 감투를 쓰고 저들이 뒤에서 조합원을 속이며 어떤 식으로 조합원의 돈을 남용했는지 잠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물 설계 기준에 보면 지하 이 층의 공사의 경우 같이 하게 되어 있는 흙막이 공사를 저들은 설계만 따로 했습니다. 그것도 한 번 빼먹은 게 아쉬워서 그런지 이천이십 년에 일억 오천사백만 원을 추가해서 총 이억 육천만 원 계약을 또 다시 했습니다.
오, 미쳐, 미쳐.
이천십구 년 오월 팔일에 설계 도면에 보면 소방설비 설계공사가 포함되어 있는데 또 따로 이중으로 소방설비 계약을 했습니다.
미쳤습니다.
마감조사의 공사 관련 기계, 전기, 토목, 조경 설계 계약으로 이미 다 들어가 있는 공사인데도 불구하고 일억 팔백만 원을 또 추가로 뽑았습니다.
미쳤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에서 사업시행, 사업시행인가 관련 수립계획 총회를 했는데 그보다 앞선 이 년 전 이천십팔 년 이월 이일에 정비기간 시설공사 이십사억 오천이백만 원짜리 계약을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사업시행인가가 나기도 전에 정비기반 시설공사 계약을 하는 겁니까? 아파트를 어떻게 짓겠다는 설계 도면도 안 나왔는데 무엇 때문에 정비기반 시설공사를 묻지마 계약을 한 겁니까? 또 있습니다, 여러분. 석면조사 및 석면감리 계약서를 보면 석면조사에 일억 이천구백만 원, 감리계약에 이억 삼천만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재건축 조합의 경우 이백이십육 세대밖에 되지 않는 작은 세대라는 걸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들도 아십니다. 이런 이백이십육 세대밖에 안 되는 사업에 길어야 한 달이면 뒤집어 쓰고도 남을 기간에 도대체 몇 명이 와서 조사를 하고 근무를 하길래 이억 삼천만 원, 일억 이천구백만 원이라는 돈을 사용하라는 겁니까?
다 도둑놈입니다! 맞아요!
이 돈이면 여러분 최고급 인력 일당 삼십만 원짜리 인원 삼백구십삼 명이 이 조사를 하러 이곳에 나와야 되는 금액이고, 통상적인 일당 십팔만 원짜리 인원이 육백오십오 명이 연간 이 지역에 투입돼야 된다는 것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됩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지만 딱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시월에 보면 현산으로부터 이백억 원이 차입금으로 들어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백이십여억 원이 출금되었습니다. 이들은 더 대담해졌습니다. 자금을 집행하는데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도 않는 조합 임원들이 있다는 걸 알기에 일말의 죄의식도 없이 조합의 돈을, 여러분들의 돈을 물쓰듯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사용 내역을 살펴보면 더 기가 찹니다, 여러분. 아직 언제 시작될지도 모르는 삽도 안 떴는데 이주를 위해서 이주관리 용역비 일억 칠천만 원, 범죄 예방 대책 교육비 팔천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또 지난 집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일억 칠천만 원에 해당되는 미술장식품 구입 비용에 대한 계약금으로 팔천오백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현 조합장과 총무가 겉으로는 갈쓸게 다 내어줄 것처럼 행동하면서 뒤에서 어떠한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지 이 대목을 보면 더 잘 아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미술품 장식은 전액 시공사 측에서 부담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 해당 내역을 지난 총회 때 조합원의 질의에 직접 시공사 측 직원인 현대산업 이동혁 차장이 분명히 시공사가 부담한다고 여러분들이 듣는 자리에서 대답까지 했습니다.
도둑놈입니다.
총회 때 참석한 조합원들이 직접 귀로 들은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아무런 죄의식도 없이 마치 비웃기라도 하듯 미술장식품 비용을 지출했습니다.
맞습니다.
거짓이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총회 속기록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바보입니까?
아닙니다.
더 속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얼마나 저들이 더 헤쳐먹게 내버려둬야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겠습니까?
안 됩니다.
저들이 부풀리고 이중계약으로 지출된 우리의 소중한 돈은 여기 계신 조합원들의 부담으로 돌아올 것이며 부실공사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은 왜 모르십니까?
맞습니다.
기업은 절대 손해보는 사업을 안 한다는 거 모르십니까?
맞습니다.
백만 원짜리 샤시가 오십만 원짜리로, 오십만 원짜리 바에타닥이 십만 원짜리 타일로 둔갑하여 부메랑되어 돌아온다는 걸 아직도 모르십니까, 여러분?
아,
백이십여억 원이 동네 껌값입니까?
아닙니다.
어느 어르신 조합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트에서 십 원 하나 브이티를 더 적립하기 위해 영하의 날씨 속에서 먼 걸음을 달려가는 것이 우리의 평범한 조합원들의 속내 아니냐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누구를 먹여 살리기 위해 매일 아침 찬바람을 맞으며 출근해야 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조합원들의 돈권을 빼먹는 저들이 어떻게 우리를 대표하는 조합 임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성수 조합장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온갖 비리의 근원인 정용준 총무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래도 저들을 옹호하고 믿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아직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 못 드린 수많은 비위행위가 산더미처럼 우리 사 구역 조합사무실에 남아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손으로 시공사를 교체하고 저들을 우리 손으로 끌어내서 저들의 민낯을 만천하에 알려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집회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네.
아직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다수의 우리가 모여야만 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동의해 주십시오.
네.
동의해 주셔야 신속하고 안전하고 투명한 우리 사 구역 재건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